감사합니다. 우엄에 안녕하세요. 이야, 정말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. 제가 부산에 온 자체가 오랜만인데 MBC 가요 베스트에 출연한 것도 정말 오래간만입니다. 여러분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때요? 여러분들 생각보다 김연자 예쁘죠? 감사합니다. 저는 코로나19 전에는 정말 정말 자주 왔습니다. 이 기장에도 몇 번 왔어요. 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죠? 오지도 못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꿈에서도 정말 그렸는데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를 하게 돼서 정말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. 예, 2030 부산 월드 엑스포 유치를 정말 기원합니다. 다 같이 할까요? 유치 하이쇼! 예, 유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 마음을 담아서 이번에는 제 신곡을 보내드릴까 하는데 신곡이 무슨 노래인지 아세요? 아, 아모르파티 신곡 아닌데 이건데. 아, 감사합니다. 역시 부산 여러분들은 짱이십니다. 맞습니다. 블링블링 보내드리겠습니다. 같이 불러주세요.